어디든지 갈 수 있는 동선이 만들어졌고요. 첫 번째 안전구역은 북쪽으로.
네.
오버프루프는 가겠는데.
에스십이 케이가 있긴 한데 아 이게 첫발이 빗나가면 자, 브로키가 여기서 그대로 무너집니다.
예, 아 이건 안 돼요. 예.
네, 이게 샷건이라는 게 리스크가 워낙 있다 보니까 같이 가는 게 좋아 보이긴 합니다.
밀릴 수 있어요.
오, 그래서 얼라이브가 뒤
어?
올라이브가?
샤인 선수가 이거 트레이드만 만들어주면 이거
어, 이게
가져야 돼.
잡아내기만 한다면
중요한, 아, 아,
아, 둘 다 손해라는 거예요. 예.
음, 돌아서 in circle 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담원기아 쪽 오버프루프가 하나 떨어뜨렸고요.
오. 좀 킬 내는 게 좋죠,
덕분에
어, 예.
예.
자 도망가 이거.
도망가면 도망가면 도망가면
미안, 갈게.
왜냐면, 안전구역
갈 수 있나요?
미안,
내 안전한
어이,
샷건이다.
위치에 있고, 오,
아이, 파비안
아우, 파비안.
파비앙.
어떻게 되나요? 어,
어우,
아,
이러면 네,
재미를 많이 볼 수 있는 구도예요.
네.
킬을 재미를 본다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거 총소리 나고 킬 로그 겹치면은 담원기아가 개입하는 플레이도 가능해져요.
자, 스타트 해야 돼 담원도. 근데 이거 제가 볼 때는 한번 살아가기 위한 감수를 했는데
어.
예.
무난하게 후반까지 이어가고 있거든요, 경기를.
아, 노이덴까지.
그러니까 이쪽은 서로서로 맞물리면서 같이 공멸하는 구도가 만들어질 거고요.
네.
뭉개져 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트라이던트는 스타트를 끄는 이유가 없어요.
오, 액션!
여기가 제일 좋은 위치여서.
어, 예.
오, 액션!
예.
십구 년이죠, 이건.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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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가!
네. 어, 트라이던트!
와, 트라이던트!
야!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채터스와 입사케이가 만나서 교전해주면 트라이던트가!
오! 자, 그렇죠. 이러면 트라이던트가 너무
트라이던트 수류탄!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좋죠. 킬을 몇 개를 뺏어 먹는지가 중요하죠.
아, 뜨겁고요.
좀 정교하게 수류탄 하나하나를 이렇게.
자, 아니 이거 아, 트라이던트!
야!
두 명뿐이어가지고 이게.
노바 수류탄 지난주에 좋았거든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오, 오, 근데 이거 어, 봤어요.
아, 이거!
아, 이거를 액션!
아, 액션, 액션 쿠키!
액션이!
액션!
다 먹어요, 다 먹어요. 여튼간에 치열한 신경전이 계속됩니다. 자기장이 줄고 있고요.
심리전이에요.
줄고 있는데.
오!
어우, 체력 관리해야 돼요 지금.
어!
어, 이것도 일 대일 만들어졌으니까 액션이 활기를 칠 수가 있거든요.
윙 쪽은. 자, 이거 윙 쪽, 어, 윙은 버텨야 돼 그냥.
어, 이러면 액션이 뛰어, 액션이 쌓여요, 액션이 쌓여.
제니. 자, 셋 다 일 등의 가능성 열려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 이거 아!
잡아내요, 잡아내요, 잡아내요. 와! 그리고 마지막.
액션!
뭐야?
마무리!
일 대일!
어우!
출시했나요?
수류탄!
아이지엘이.
자, 이거
근데 아! 말이 안 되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결과물을 만들어낸 거고요. 구도 자체도 엄청 어려웠어요.
오히려 좋아라고 외칠 수 있는. 그런데
와, 이건
어, 빔스가.
아니, 빕스
오버프루프가 이게
빔스가 걸렸.
최연장자다 얘들아!
아, 이건 어떻게 경로 우대를. 오버프루프가 있는 돌창고 쪽으로 한번.
이것도 예, 가, 추측하기 힘들어요.
예?
왜냐면은 오버프루프는 한 템포 더 빨리 출발했다 보니까 어, 이거
파워그리드 쪽.
어,
사지로 몰린 것
오, 예.
욕심내면 안
같은데요.
이거는 파비안
돼요.
이건
그러니까
선수가 좀
약간 사지에 몰렸죠.
이게
과했는데요.
아, 바퀴 터졌어요.
것 같은데요. 예, 이거는 그러니까
아, 갔네요, 갔네요, 갔네요.
아, 이게
왜 화면도 알아요.
네.
산마틴의 능선 라인들 도산 위치들 남쪽으로 돌릴 건데 문보가 아예 없이 도박을 가는 거라서 합류가 힘들어져요.
그렇죠.
지금 싸움 끝내도
어이,
야, 이런
와우.
진짜.
플레이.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노바, 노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이거.
디디디디디디.
어, 이거 못 끝냈어요. 어휴.
그래도
어, 수류탄 피하면서 아이지엘! 오! 오살 선수의 기지 덕분에 이 구도가 아, 살아갈 수도 있긴 하거든요.
아, 수류탄.
서바이벌에 인원이 있다는 걸 이제 알았거든요.
아, 윙스.
아직도 봤어요, 이거.
아, 오히려
윙스가, 윙스가 잡아. 오, 야.
오! 요즘에
오히려 지금 스쿼드 유지가 되는 그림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치게 됐을 때 성남제노 알파와 오버프루프의 싸움을 이용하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위치가 너무 좋아서 성남제노 알파고,
이거 눈치 싸움이거든요. 먼저 들어가는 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서로서로 눈치를 보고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밀어내기만 하면 돼요. 네.
이거 큐브이 빨리 밀어내야 되죠.
이미 알아서 여기 밀고
예.
아이 그냥
가자. 예.
아, 이게 이래서
어, 희우가 화끈하게.
야,
이래서 버기 쓰죠 요즘.
예.
야, 기유!
예, 이래서 버기 써.
이거 지금 최상위권의 팀들이 굉장히 빠르게 탈락된 상황이라
자, 불안해요, 불안하죠.
네, 바짝 추격할 수 있죠. 야, 십이 킬!
아사코리아입니다.
아사코리아!
자, 이번 미라마 매치의 주인공 아사코리아가 되기 직전.
자, 오 위까지 올라왔고요.
봤죠, 봤죠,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일, 이 점이 중요합니다.
아오!
뒤늦게 합류했던 아사코리아가 마지막에 또 웃게 되네요.
어, 지니 선수의 그 세레모니까지. 오늘도 가요.
네, 아니 이게
아, 저는 이게 이런 서클에서
네, 오늘도 갑니다.
이거 이
티지가, 티지가, 티지가.
냄새가 나죠.
층일 가능성이 높죠.
어우!
오!
살아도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오!
오! 이러면 수적 우위가 확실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사 대 이까지 만들었습니다. 돌아요.
티지는 이거
연몬이 약간 위험하죠?
예.
와, 올라왔어요.
피해는 또 아까 자, 이거
올라왔어요.
티지.
이거 아 근데 찍어 죽지 않나요?
예.
예.
잡을 수 있는 티지였는데,
자, 다시 한번 궁극의 소모전. 어? 아, 결국에는
아,
그렇게 넘어가지 않는 판단을 하는 팀들도 반사이익을 챙길 수가 있거든요. 순위방어 할 수도 있습니다. 증명해내야죠.
네, 씨 웃고 있는 거는 담원기아는 부트캠프에서 지금 구도가 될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충분히.
강 건너서 섬 건너갔어요.
네, 오히려 비주얼 리플렉스에게 잡힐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많이 보거든요.
예.
그래서 빠지는 거죠. 예.
아래쪽 못 내려오고 위로 올라와다 둘이 만난 거거든요.
음.
오히려. 그리고 정면에 이스타케이 지금의 시가지선으로 끝난다고 해도 외곽이 살아남아 있다면은 충분합니다.
근데
빠져야죠.
예.
아, 지금 물속에 있는 인원이 둘이 잡혔거든요.
예. 아, 건너가다가 파도가
어어어어 어어 있긴 한데 세 명 다 죽었어요.
스포르타워 큐엑스가 넘어왔는데 그리고 큐엑스까지 큐엑스까지 좀
쭉. 어 그러면 가요 이거 오살도 온기를 느꼈죠.
미라큐 미라큐 그래도 예.
아래쪽으로. 아오.
아, 이거 끝났어요.
어 이거 어 이거
예.
구상 두 개 얼라이브까지도 갑니다.
구급상자
순위 방어 중.
이엔이 살아있죠.
네, 순위 방어가 하고 있다는.
예.
야!
오! 엄청 엄청 되다가 이 타이밍 놓치면은
네.
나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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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자, 지금인데요.
일단 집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이엔 선수는 들어와야 되겠고, 어, 폭스 케이알 기절.
어, 자, 또, 또, 또 타이밍이 열렸어요. 또 타이밍! 근데 전혀 예측하기가 좀 힘든 위치에 숨어있는 이엔이다 보니까. 아, 근데 이거 저는 킬 안 주는 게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라미 선수가 올라가면 이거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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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죠. 그대로
걸렸죠.
아,
서바이벌.
서바이벌.
서바이벌! 급변하는 자기장이 나오더라도 믿음에 보답하는 운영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안전구역은 카도를 중심으로 무난하게 형성됐네요. 어, 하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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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는데요.
그래야지만, 예, 이거, 이거, 이거 노려볼 만하죠?
이거 잡아야죠 잡아야.
아, 이러면은 피날레가 걸려요.
아이, 어.
이거 때 본대 본대.
아, 피날레 위치가 너무나도
아.
자, 이러면 균형 무너져요. 균형 무너집니다.
예.
네, 빠른 속도로 지금 중심부로 들어가는 게, 오, 좀 위험해 보이고, 자, 그리고 주변에 오는 거 알고 있으면은 인원들을 빨리 붙여줘야죠.
어, 어, 오살. 어, 이 와중에 서클 바뀌고 이동하는
끝나겠는데요.
프로젝트의 포위망 안에 이렇게요.
차 돌아요. 아, 이거 안 돼요.
아, 이번까지 기절됩니다.
예, 행선지를 파악하고 그 위치를, 자, 이지 이지.
예. 아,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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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죠.
사고가.
아, 에스지 인천
아,
이거는 K가 이 층 쪽에 이 층 쪽에서 K 선수가 어,
둘 다 만난 거거든요, 이거. 예.
오, 번졌어요.
K 담원기아 담원기아 야!
예리 그리고 예, 폭주 K 폭주하는데요.
자, 여기서 키우까지 키우까지.
못 살려. 어쨌든 못 살려. 못 살려.
술탄!
지금
아,
이거.
자, 확대할 시간 없다.
네.
아!
아, K.
와!
할 수 있는 위치는 잡아놨어요.
예. 이거 엄마의 예.
아,
아, 이.
띵! 하기 전에 야!
아, 근데 그, 야,
야, 길막,
큐엑스나요.
예.
길막, 길막.
아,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어, 그래도
와, 둘이서, 둘이서.
야, 박주영, 야,
디에스의 소방수!
와,
디에스의 소방수!
디에스,
아, 먹을 게 없어졌어요 지금.
어, 어, 큐브이도 지르는데요, 이거?
투제트는 갇힌 겁니다. 자, 이러면은 오히려 웃는 건 누구다?
자, 큐브이가 붙이면서 성남제너 알파가 순식간에 무너지고 있고 숨죽이고, 아, 트라이던트.
이렇게 보여주네요. 예.
서클이 잡혀 들어왔어요.
오, 자, 이거,
체력이, 예.
잡혔어요.
아, 트라이.
코드 팀 스퀘어 대 트라이던트 때문에.
네, 모든 선수들이 이쪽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예. 여기 모두 마무리를 짓고 우리끼리 싸우자.
네, 같이 죽이,
자,
예.
죽이고. 자, 이거 피 흘린 쪽을 교묘하게 노려주면서 그쪽에 소금 뿌려주러 왔거든요.
아, 그런데 세우 선수가 좀,
어!
푸시 타이밍 잘 잡았고
미라마의 최강자 팀스퀘어!
이거 살릴 생각하면 안 돼요.
자, 여러분 노을만 남습니다. 노을만 남습니다.
투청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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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청류!
어, 넘어요, 넘어요.
수류탄! 아, 요격하기 쉽지 않죠?
붙여야죠, 붙여야죠!
아, 이건
어!
드랍 샷!
클레이!
와!
이제 놀과 엄마!
자, 마지막 밀자!
엄마가!
장전, 장전, 장전 타이밍!
체력은 좋은 적다.
아!
팀스퀘어.
팀스퀘어! 하드 캐리했던 미라마.
예.
밀베 생각보다 많은 팀 세 팀이나 내렸습니다.
이게
그런데 아이
아
아,
상위권 경쟁하고 있는 트라이던트 아니다라는 게, 어우야.
아니 아니 판단 굉장히 아니라 와우!
아, 차량을 이렇게.
어, 어 아니 어 아니 아니 아니
아, 여러분, 아.
아하.
아하! 어 근데 뒤에 또 히든이 있어요.
근데
자, 오버프루프 쪽으로 한번 들어왔는데요.
오. 자, 이거
들이받았습니다. 깔끔하게.
아, 진 마음대로 못 들어와요.
야, 이거 세이덴이 총 쏴주고 큐엑스가 수류탄 쿠킹했죠?
네.
아, 이제 야!
수류탄 쿠킹!
아, 이거 끝났어요.
아! 와,
예.
마무리됩니다.
콜이 좀 갈렸죠?
자, 그래도 일단은 홀리실까지.
네. 아, 이게
근데 이건 지옥입니다.
예.
여기가 스플릿을 이렇게 넓게 해놓으면은 어어어어
오.
네.
석 선수가 확인했습니다.
오.
자, 석예 서바이벌을 잡아먹겠는데요.
오, 피해 없이 잘 잡아내는데요?
예.
예, 예. 양팀 다 다 터져야지만 팀스퀘어가 좀 더 높이 살아남을 수 있거든요.
해요.
자,
어휴, 어휴.
연막, 연막, 연막.
같이 물려야 돼요. 했어야 되는데, 아, 디에스고요. 어, 이거 근데 야, 준이.
아, 준이, 준이.
예.
너무 뜬금없는 위치에 동떨어져 있다 보니까
그렇죠.
여기까지.
와가지고
예.
이거 두 명의 챌린저들을 받아내야 되죠.
담원기아, 담원기아.
지금 자기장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가 삼판자집 라인인데 리드샷!
목자, 목자.
잡아내면, 잡아내면, 잡아내면.
아, 이게 움직이면서 싸워야 돼요.
아, 이거 본인이 가요.
아, 아 근데 투제트 쪽에서 사격을 가해주고요.
서클 잡았어요.
야, 새우!
어, 새우. 자, 이 다음 서클 중요해요. 이 다음 서클 중요합니다.
환자 쪽에서의 사격을 견뎌낼 수 있을지가 관건이거든요.
어, 이게 뭐야?
어, 아이젤, 야!
야.
와! 이게 담원기아의 선택지가 괜찮은 선택지가 됐고요. 사 위권까지도 노려볼 수 있거든요.
살짝 바꿔주고 있고요.
네.
투척통에서 담원기아도 이릭을 보고자 하는 움직임.
자, 투제트 기다리고 있죠.
어,
어어어어!
누워버리면은 태양이 버틸 수 있을까요?
오살! 히드는.
아, 파비안!
와, 파비안!
파비안! 이거 입구 다 막았는데요, 파비안이.
너무 큰 거 있어. 너무 큰 거.
나 죽어도 할 거 했다.
아,
와!
어, 이거 아니, 아,
담원기아.
난 죽어도 할 거 다 했어.
예, 파비안 쓰러집니다.
네.
나머지 인원들이 담원기아.
자,
야, 이거 파비앙이 큰 선물 해줬는데요?
시제 성도 먼저 쿠킹했어요, 이제.
붙여요, 붙여요, 붙여요.
시제, 시제, 시제 와요.
시제가 오래 버텼거든요.
옵니다. 마지막.
아,
아,
오!
성!
송!
와, 좌측과 우측의 피킹 타이밍도 예술이었고요.
아,
담원기아!
담원기아! 마지막 파비앙이 환호하죠, 이거는.
에야.